아, 어렵다. Participants, participants, participants. 한 번에 다 외워줘야 되는데 희망이 있는 천재 한 번에 다 외우게. Each others, others, other. 참가자들은 서로 인터뷰 기술을 연습합니다. 인터뷰 기술을 참가자들은 여기서 participant, post, 그죠? Post, post. 여기 형용사고 밑에 명사가 있는데 발음 기호로 participant, 발음 기호 그냥 participant, 악센트 없고 participant, participant practice interview skills with each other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게 토익 책 주신 거라 문제는 이건데 여기거든요. 예, 여기가 주어 자리고 practice가 동사인데 연습하다. 주어 자리에는 명사가 와야 된다고. 그러네. 밑으로 내리면 아까 내렸지만 형용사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밑에 명사도 참가자 이렇게 있잖아요. 주어에는 명사가 못 오고 동사, 형용사가 못 오고 명사가 온다. 그래서 스펠링은 형용사에다가 s 하나 더 붙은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이렇게 돼 있는데, 아, 밑에 거구나 이거. 아, 미안해. 이거 플라스틱이구나. 플라스틱이 여기구나. 연습하다. 예, 이해됐죠? 여기까지만 보면 명사, 그 주어 자리에는 형용사가 못 오고 명사가 와야 된다. 그래서 s가 하나 더 붙어요. Participant. 연습하면 될 것 같습니다. Participant s 하나 더 있죠? Participants practice interview skill is with others, with others, with others. 시작은 미약하지만 그 끝은 창대하리라. 화이팅 하십시오.